네, 날씨로 알아보는 오전장 증시 현황입니다. 오늘도 좋아요 버튼 꾹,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댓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순옥님, 빨간불 들어오는 그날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시청하겠습니다 했는데요. 어, 순옥님 이렇게 열정적인 모습 보여주니까 머지않아서 곧 빨간불이 팡팡 터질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또 움직이는 바람님은 어제 엘지화학이 갑자기 떨어져서 저가 매수한다고 했는데 이런 이슈가 있는지 몰랐네요 하셨어요. 네, 맞아요. 저가 매수하셨네요. 저는 좀 고점에 <laughs> 사가지고 약간 지금 마이너스인 상태입니다. 어, 이진님, 음, 개미만 손해라고 하셨는데요. 어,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는 그래도 이진님에게는 늘 좋은 기회만 물밀듯이 밀려오기를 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킴 실장님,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도 있는 거죠. 엘지화학 손실 났지만 미래를 보면서 홀딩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셨는데요. 네, 맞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떤 한 가지 내가 갖지 못한 것에 집중을 하면 그게 굉장히 커 보입니다. 하지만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분명히 손실이 난 것도 있지만 수익을 얻고 있는 종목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 종목들에는 현재 집중을 하시고 감사함을 갖는 것이 저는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또 용마님, 증시기상도 알림이 왔어요. 일단 좋아요 꾹꾹 누르고 시청합니다. 라고 해주셨는데요. 네, 오늘도 좋아요 꾹꾹 눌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또 김영희님은 오늘도 이쁘십니다 하셨는데요. 되게 이쁘다는 말은 듣기 좋으면서도 살짝 부끄러운 마음도 드는 것 같아요. 또 동주님은 육십만 원으로 투자를 시작했는데 한 달이 지난 지금 백만 원까지 왔다고 합니다. 오히려 제가 동주님한테 주식을 좀 배워야 될 것 같은데요. 동주님 지금은 백만 원이지만요. 어, 이 백만 원이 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으로 펑펑 불려놨으면 좋겠습니다. 또 김잠만보님, 어, 어제 청주는 비가 왔다고 합니다. 오늘 서울의 날씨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출근하면서 하늘 사진을 좀 찍었는데요. 여러분께도 좀 공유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또 엠님은 어, <laughs> 죄송한데 지연님 미모 때문에 내용에 집중하기 몹시 힘드네요. 정신 차리고 세 번 보겠습니다. 라고 하셨는데요. 어, 뭐야, 이렇게 <laughs> 이런 sweet한 댓글 써주기 있기 없기? 네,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sweet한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또 박영일님 good morning이라고 해주셨는데요. 네, 맞습니다. Good morning이고요. 저는 good afternoon까지 <laughs> 인사말을 남기겠습니다. 또, 아, 제가 어저께 호범님이라고 이름을 잘못 말씀드렸더니 진호라고 불러주셨, 불러주세요라고 하셨습니다. 어, 제가 이름을 잘못 불렀는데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옛날에 공부하다가 틀린 게 오히려 더 기억에 오래 남는다고 하죠. 제가 진호님 이름을 잘, 잘못 불어서 앞으로 진호님 이름이 제 마음속에 늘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원래 제가 금요일은 굉장히 가벼운 마음으로 산뜻하게 일어나는데요. 오늘 아침에는 조금 피곤하더라고요. 근데 지하철 안에서 제가 오늘은 또 어떤 댓글이 달렸을까 하면서 여러분 댓글을 쭉 보면서 출근을 했는데요. 제가 눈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이 나는 댓글을 보면서 아침에 지하철에서 청승맞게 또 울면서 왔습니다. 비록 우리가 얼굴을 마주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건 아니지만요. 마치 여러분들께서 진짜 제 곁에서 힘을 주시는 것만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경제방송 또 주식방송 굉장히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을 시청해주시고 또 바른경제티비와 함께 해주시는 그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고요. 정말 진정성 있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도 이벤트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화면 휴대폰 속 번호로 파이팅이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종목 추천 삼 일 무료 이용권과 함께 선스틱 전원에게 증정하니까요. 오늘 이벤트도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저 파이팅이라는 세 글자가 제가 여러분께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파이팅하는 하루 되세요. 네, 그럼 구월 십팔일 증시기상도 시작할게요. 먼저 맑은 날씨를 보여주고 있는 지역에는 신성 델타테크와 현대글로비스, 보합권에는 셀트리온, 엠아이텍 위치해 있습니다. 네, 그럼 전체적인 종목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화면으로 살펴보시죠. 네, 먼저 맑은 날씨를 보여주고 있는 신성 델타테크입니다. 엘지화학의 전지사업부 분사 소식이 본격적으로 전해진 이후 엘지화학의 주가가 내리막을 걷고 있습니다. 육십만 원 초반대까지 떨어졌는데요. 분사 소식에 오히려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신성 델타테크인데요. 엘지화학에서는 현재 엘지에너지솔루션이라는 독립법인을 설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투자가 배터리 산업에 집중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네 개의 사업본부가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독립된 회사로 나오게 되는 거니까 경영도 더욱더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고요. 더불어서 기존의 엘지화학과 함께 배터리 사업을 하던 기업에게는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신성 델타테크는 엘지화학과 함께 폴란드 이 차 전지 시장에 함께 진출한 상황인데요. 이번 분사에 따른 수혜가 점쳐지면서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현대글로비스입니다. 현대자동차그룹의 종합물류계약사인 현대글로비스가 태국업계 일 위인 씨피그룹과 협력해서 현지에서 전기트럭을 활용한 친환경 물류 인프라스트럭처 신사업에 도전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씨피그룹은 태국 재계 일 위 기업 집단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식품 사업을 하는 씨피푸드를 비롯해서 편의점 브랜드인 세븐일레븐을 운영하는 유통회사나 통신과 미디어 전문 트루그룹을 거느리고 있고요. 세계 스물한 개국에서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연매출이 약 칠십사조 원을 올린 바 있습니다. 현대글로비스와 씨피그룹의 이번 엠오유에 따라서 세븐일레븐 편의점 일만 이천여 곳에 전기 트럭으로 상품을 운송하는 사업을 올해부터 시범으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이 사업이 본격화되면요, 태국 물류 현장에서는 전기 트럭을 도입하는 최초 사례가 되는 건데요. 이처럼 현대글로비스는 전기 트럭을 내세워서 다른 사업자와 차별화할 예정입니다. 네, 이어서 보합권에 위치한 셀트리온입니다. 셀트리온에서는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의 국내 경증 및 중증 등 환자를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을 승인받고 임상 이 상과 삼 상 시험에 돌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셀트리온은 이번 식약처 승인으로 국내에서는 국립중앙의료원을 비롯한 십여 개 의료기관과 협력해서 치료제 유효성과 안전성을 중점적으로 평가하고 올해 말까지 임상시험을 종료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글로벌 임상시험을 위해서 한국을 포함한 미국이나 스페인 등 여섯 개 국가의 임상시험 계획을 제출한 상황이고요. 향후 최대 열두 개 국가에서 천여 명 이상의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시험을 실시해서 올해 말까지 이들에 대한 중간 결과를 확보할 계획입니다. 아울러서 이번에 승인받은 임상 이, 삼 상과 더불어서 연말까지는 밀접 접촉자나 무증상 환자를 대상으로 한 예방 임상시험까지 진행해서 감염 예방 효과와 감염 초기 바이러스의 효과적인 사멸 효과도 함께 확인할 예정입니다. 셀트리온이 이미 구월부터 회사의 대량 생산 시설에서 공정 검증 배치 생산을 시작을 했고요. 향후 국내와 해외 시장에서의 치료제 대량 공급에 대비해서 기존 제품 재고와 생산 계획을 조정할 계획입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엠아이텍입니다. 바이오 의료기기 전문기업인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코로나십구 검체 채취 키트 품목 허가 승인을 받으면서 어제 상한가에 도달했던 거 제가 데일리 핫이슈에서 언급을 했었죠. 이번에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코로나십구 검체 채취 키트 관련 미국 에프디에이 품목 허가를 받은 것은 유럽 씨이 인증에 이은 두 번째 성과인데요. 이를 계기로 앞으로 해외 시장으로 제품을 공급하는 등 시장 판로를 넓힌다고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시너지 이노베이션 호재에 함께 반응하는 종목이 바로 엠아이텍인데요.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엠아이텍의 최대 주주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엠아이텍이 이천십팔 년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한 뒤에 최대 주주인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서른 배 이상의 차익을 거두기도 했는데요. 이번 시너지 이노베이션의 미국 에프디에이 품목 허가 승인으로 미국과 캐나다 등 북미 시장에서의 매출이 본격화될 것으로 기대되는 만큼 엠아이텍 주가에도 어느 정도 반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 지금까지 증시기상도 김지연이었습니다. 여러분 날씨 추워지는데 감기 조심하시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